안녕하세요, 리오입니다. 이번 영상은 넷플릭스를 통해 볼 수 있는 영화 거미집의 엔딩과 결말을 나름대로 분석, 해석해보는 영상입니다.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김열은 자신의 작품 거미집을 걸작으로 만들기 위해 자신에게 찾아온 새로운 아이디어에 몰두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자신의 스승이자 자신이 넘을 수 없는 벽이며 언제나 비교당하는 대상인 신상호 감독의 환영까지 보게 됩니다. 김열은 그 위대한 신상호의 환영까지도 자신의 감을 믿고 나아가라는 말을 하자 자신의 작품이 걸작이 될 것이라는 강한 확신과 함께 나아가게 됩니다. 하지만 촬영을 마치는 순간 김열은 한계로 가득한 자신을 마주하게 됩니다. 자신이 그토록 바랬던 걸작이 될 것이라고 강하게 믿고 있었던 마지막 촬영의 장면은 자신만의 독창적인 장면이 아니라 사실상 신상호 감독이 자신에게 보여준 마지막 촬영 모습에 대한 무의식적인 오마주에 불과했습니다. 거기에 마지막 순간에 탐욕에 물든 캐릭터의 모습은 철저한 자기 고발에 가까웠습니다. 자신이 신상호의 대본을 훔친 것에 대한 핑계가 이민자를 통해 드러납니다. 자신이 그 긴 시간 동안 헌신했고 제대로 받은 것 없이 쫓겨나는 상황을 용납하지 못했기 때문에 자신이 대본을 챙긴 것은 합당한 보상이라는 것입니다. 동시에 훔친 것이 들키지만 않는다면 그것이 온전한 자신의 것이 될 수 있고 자신의 것이라고 해도 의심하거나 쉽사리 문제 제기를 할 수 없다는 욕망이 드러나 있습니다. 즉, 김열이 걸작이 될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았던 엔딩은 자신이 만들 수 있는 최대의 수준이 고작 해야 신상호 감독의 아류에 불과하다는 것과 자신의 잘못과 잘못된 마음에 대한 자기 고백이라는 한계와 씁쓸함을 스스로에게 각인시킨 것이었습니다. 영화 거미집에서 김열이 찍고 있는 영화 역시 거미집입니다. 변형된 스토리를 통한 이 영화가 가진 사회적인 메시지는 이 시대에 있었던 대를 잇는 것과 성적인 수단으로만 사용되던 여성의 모습과 인식을 정면으로 보여주며 그러한 인식을 비판하는 것입니다. 김열을 중심으로 생각해보면 이 영화의 엔딩은 모두의 파멸입니다. 욕망을 위해 타인을 이용했던 사람도 그 욕망의 도구였던 사람이었고 복수를 계획 실행했던 사람도 모두 다 사망하고 거미의 저장식량이 되어버리는 상황입니다. 이미 사망한 신상호도 그런 신상호의 죽음을 통해 해방 혹은 복수를 명분 삼아 한몫 챙긴 김열과 백 회장도, 그리고 이 두 사람에게 착취를 당하고 있다면 이들에게 분노가 쌓여 복수를 실행할지 모르는 누군가도 모두가 결과적으로 한계 혹은 파멸과 같은 결말을 맞이하게 될 것이라는 메시지일 수 있습니다.
두 가지의 결말을 엮어서 생각해보면 김열은 자신이 신상호 감독의 작품을 훔친 것을 당연한 보상이라고 생각하며 자신의 유명세와 자신의 성공은 당연히 얻어가야 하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었을 수 있습니다. 그러한 생각의 기반에는 자신과 같은 선택을 한 백 회장이 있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각자가 원하는 것을 훔쳤지만 백 회장은 결과적으로 회장이 되어 모든 상황을 컨트롤할 수 있고 영화사를 키워나가는 인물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김열 자신은 자신의 것이 아닌 첫 작품을 제외하고는 낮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백 회장을 통해 영화를 계속 찍을 수는 있고 그로 인한 수입은 있지만 자신이 바랬던 작품성을 통한 인정을 받지 못하면서 늘 불안에 휩싸여 있었습니다. 그 불안 중 하나는 자신이 신상호 감독의 작품을 훔쳤다는 것을 들킬지도 모른다는 것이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자신이 그 작품에 처음부터 끝까지 모두 썼다는 말을 입에 달고 살며 데뷔작과 같은 퀄리티의 작품을 만들기 위해 노력합니다. 그래서 그 비밀을 지키고 싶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극 속의 극인 거미집의 엔딩이 진실이 밝혀지거나 개혁 혹은 변화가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모두가 각자의 행동이 드러날 수 없게 거미줄에 휩싸이는 것으로 마무리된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즉, 김열은 자신의 한계를 스스로 인정하고 자신의 잘못을 자신만이 알 수 있는 방식으로 자기 고백을 하면서 그 고백을 다른 사람들은 알 수 없도록 하는 엔딩을 무의식 속에서 만들어낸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